진짜 우리처럼 살아면서 이제 진짜 천신만고 끝에 절에서 막 열심히 공부해서 변호사 돼가지고 이렇게 해서 막 국민 했는데 나중에는 결국 정치적으로 타협을 해가지고 좀 말이 많았다는 그런 얘기가 또 있어. 막 이런 뭐 이런 북측과 만났다는 것도 이제 막 그런 거래도 있고 결국에는 다른 기득권 세력의 힘에 못 이겨서 어느 정도 막 타협을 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탄핵까지 나오고 이래 됐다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보면 그 사람이 그렇게 차갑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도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도 이제 그렇게 해야지 좀 이렇게 바뀌는 건 옛날에 기존의 대통령처럼 뭔가 좀 자상하고 온화함보다는 뭔가 좀 냉철하고 카리스마 있는 게 조금 더 느껴지는 이유가 그렇게라도 좀 해야지 조금 뭔가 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렇고 이제 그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걸 당연히 꼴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
내가 봤을 땐 진짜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그 대통령 혼자서 모든 매체나 이런 걸 관리도 통제도 할 수 없는 거다 얘가.
음,
그러니까 애초에 같은 당이라 할지라도 안에 있는 사람들 같은 다른 생각할 수도 있어. 김무성 대표처럼 갑자기 개헌을 하자 이런 식으로 말이 다를 수도 있어. 같은 세력이지만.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손발이 맞아야 되는데 자기 의도는 있겠지만 다른 주위에서 이렇게 계속 하는 자체가 좀 아쉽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약간 싱가포르 사례를 좋아하는 게 계속 계속 얘기해서 좋아하는 게 어떻게 해서든 그렇게 해서 이뤄내면 또 말이 다르다고 해보면
음.
음,
다르고 어차피 그 기득권 세력이 전부 다 잘못된 건 아니지만 그 중에 어느 정도라도 잘못된 걸 모두가 아는 상황이니까 잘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만큼의 그 사람들을 제압하려면 그 사람들이 넘는 힘을 있어야지 제압할 수 있고 그렇게 좀 해결이 되고 나서 이제 좀 됐을 때 이제 민주주의에 대한 그런 걸 끌어올려도 늦지 않나 싶어서.
음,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니까 아직까지 여자가 정치를 뭐 한다 뭐 이렇게 한다 보면 그렇겠죠.
안 입었게 보는 사람도 많지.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뭐 솔직히 뭐 끄였다고 해서 뭐 당연히 자기도 아프고 놀랬고 하니까 뭐 호들갑 떨 수도 있는데 자기 위치가 있으니까.
약간 SNS 보면 약간 선동한 것도 있대가 의도되지 않은 허위 기사를 선동해가지고 이 사람 이렇게 행동하네, 국민들 다치고 있는데 이렇게 행동하네라고 허위 기사를 올려서 나중에 경찰청에서 아 이건 아닙니다라고 정정 보도를 낸 것도 있는 것도 들어보면 솔직히 어느 편을 들기도 좀 그런 건데 하도 요새는 이제 뭐만 터졌다 하면 아 진짜 정말 이렇게 가버리니까 그런 게 좀 아쉬운 거지.
음.
그래서
뭐 냄비는 이상이지.
한쪽에 그러니까 내가 생각 이거지. 한쪽에 치우치면 절대 안 된다 이런 거지. 절대로.
그치.
어.
중립 최고.
그래서 이 사람이 인격적으로 싫다고 해도 분명히 이렇게 행동하는 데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지 없나 싶어서.
근데 제가 이거 좀 관련 없는 생각이긴 한데 이 모든 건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에서 비롯된 거라 생각합니다.
뭐
<laughs> 아니 왜냐면요.
어, 맞아, 맞아.
아니 생각해봤네. 왜냐하면 그 박근혜 대통령 말고 다른 국회의원들도 세월호 사건 했을 때 그 강 무슨 이렇게 유가족들 이렇게 모여 있는데 가서 그냥 얼굴만 비추러 나는 사진 찍히려고 난 여기에 왔다.
맞다. 맞아, 맞아.
이거 한번 증명하려고 온 것도 있고 또 국민들을 보면 투표 안 하는 것도 나 하나쯤 안 해도 되지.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시민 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표출하지 않는 것도 그냥 나 혼자 편하게 살면 되는데 뭐 이러한 것 때문에 다 비롯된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리고 그거에 덧붙여서 세월호 이거 단식 운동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에 비해서 일베나 이런
우리도 비슷하지 뭐.
아,
데서는
음.
먹는 거기서 짜장.
오히려 거기서 먹을 걸 하고 정말 너무
진짜?
네, 먹고 있어요.
다양한 사람들.
피자 처먹고 있었다니까?
치킨도 먹고 짜장면도 먹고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나는 전혀 몰랐는데.
기승전 맛있겠다. 기승전 맛있겠다.
아, 진짜 그거 보고 좀,
맛있겠다는 생각으로 하고.
예, 그것도 그렇지만 이게 국민들도 서로 너무 돌아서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서로가.
이게 다 남겨야
근데 저기 카메라에 그 담긴 거 이게 돼요. 정치적인 발언이라 이런 거 막 성향이
밖에 나가고
그러니까 밖에 나가야
아니고
저는 나중에
저기 국정원에 끌려가는 거야.
철컹철컹.
그 언덕이 하얀 집 가고 막.
네.
저는 특히나 정치적인 발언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래, 니는
바로 잘린다.
절대 바로
니
국민이다.
제적이에요.
세월아 가라 니 뭐.
니는 정훈장.
네.
오래 살고 싶어요.
근데
문 닫아.
맞다, 단장님 여기서 대학원 수업 듣는데.
알겠지.
괜찮다.
목소리만으로 못 알아보는.
너는 중립을 지켰어.
맞아.
맞아, 나는
그래.
그래, 난 중립을 지켰다.
항상 중립을 지키지.
근데 나는 중립까지는 솔직히 안 바라는데 좌나 우나 어느 세계든 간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은 해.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니까 중립을 위해서.
어, 어, 어. 진짜 극우나 극좌는 진짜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뭐지? 무슨 청년단인가? 뭐 새마을 청년단인가?
뭐야 이거?
뭐 하나 있는데 그게 60년대에 극우파들이야. 어, 근데 그게 살아났어 요번에. 아, 극좌인가? 암튼 아, 극우파 맞을 거야. 약간 일베인데 일베는 그 일부만 움직이잖아. 근데 얘네들은 그 움직이는 애들의 모임이야.
음,
행동대장들이.
어.
아,
그래서 약간 얘네들이 이제 설립됐다고. 그러니까 모임이 있었다고 그냥 모임이 있었다라는 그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신문에 나왔더라고.
음.
어, 와.
근데 일베가 그렇게 영향력이 대단해요.
그게 내 아는 애가 일베를 해.
음.
어.
소름.
내 아는 사람도
나
소문나도 있어요. 있어 많아요.
일베를 해.
친하게 지내건 아닌데 그냥 아는 사람인데 이제 그걸 했대. 서로 서로 그 어떻게 모형이 돼가지고 학벌을 얘기하기로 했대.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왔어. 가야대, 신라대 이렇게 나왔어.
응.
점점점 올라가 이렇게. 중앙대, 서울대 올라갔어. 하버드, 그 다음에 스탠포드 올라갔어.
어.
나중에 어디까지 가냐?
우와.
국회의원도 나왔지. 국회의원, 변호사, 이렇게 검사 다 나왔는데 마지막에 어디 가냐면 나사. 나사에 있는 좀 많이 높은 사람까지 나온 거야.
그거 엄청나네요.
와,
나 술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 요즘에 뭐 재밌는 거 없나?
와,
이라대. 그래갖고 아 뭐 나는 뭐 그냥 책 보고 그냥 컴퓨터 하고 막 이러고 있지. 막 이래. 걔가 요즘에 아 요즘에 나는 요즘에 커뮤니티에 빠져가지고 일하는 거라. 갖고 커뮤니티 뭐지?
일베인가?
그 뭔데? 이래. 아 일베 이라는 거야. 그래갖고
너무
그런 거 말 안 하는데 잘.
어 그래갖고 너무
그러니까.
일빙아웃이라고
놀래가지고 진짜 니 일베 하나 이래. 어 그거 요즘에 재밌던데 막 이러는 거라.
와,
와.
그래갖고 나는 되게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일베랑 말싸움을 한번 해보고 싶어. 아 진짜.
<laughs> 어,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겠다.
일베랑 얘기를 하고 싶었어.
와.
와,
근데 주제가 그거였어. 딱 요번처럼 민주주의라는 거.
네.
어,
근데 민주주의 그때 얘기가 그거다. 민주항쟁, 6월 민주항쟁 얘기였어.
아.
그러니까 막 아 내가 말했지. 아 이거는 진짜 독재에서 비롯된 거라고.
음,
아, 진짜 잘못된 거라면서 막 그러니까 내한테 아 걔는 이거였어. 이거는 북한군이 주도했다.
음,
약간 이러는 거야.
음모론이네.
예.
음모론.
그래갖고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지랄 같은 소리냐면서 내가 막 우겼거든. 그래갖고 아니라면서 그 증왕들이 다 있대. 증거들이 다 있대. 그걸 뭔 제대로 보고 파악해라면서 내가 그래가지고 막 나도 막 이런저런 신문에서 본 거만 이제 어른들한테 들은 것만 얘기했어. 근데 <clears throat> 마지막에 내가 책에서 본 얘기를 했어. 근데 걔가 내한테 딱 한마디 하더라. 그러면 그 사람은 믿을 수 있냐면서. 그 책을 보고 나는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냐면서 그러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약간 이게 사고가 박혀 있는
사고가 다르네.
다르네.
거야.
와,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들만의 그게 있는.
이게 있는데 이제 딴 거는 다 커트 시키고.
그냥 무조건 그 세계에 빠져있구나.
예, 걔도 뭐 물론 심한 사람은 아니었는데 와, 얘기를 하는데 되게 소름, 그때 내가 술이 좀 많이 돼가지고 사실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되게 재밌더라.
아, 일베랑 카톡 해보고 싶다.
근데 이제 그 자체가 그 사람이 말하는 것 자체가 약간 좀 내 친구 따라 한번 들어가 봤는데 완전 좀 특이하고 때가 약간 성향 자체가
어, 나도 한번 들어가 봤다. 일간 베스트.
못할 것 같아. 근데 나
그러니까 재미로 보기에는 웃겨. 막 말도 웃기게 하고 그냥 수위 이런 것도 상관없이 때가 진짜 막 이렇게 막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면서 때가 막 이렇게 용어 쓴 데가 국뽕 이런 것 때가 그런 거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제 막 까는 것도 진짜 완전 뭐 비판도 완전 이렇게 유머러스하게 재밌게 까고 해.
음.
좋아. 근데 그 사람들 성향들 자세히 보니까 성향 자체가 그런 거야. 그런 거 이제 원래 시각하고 다른 시각으로 자기의 틀을 자기 자신들만의 틀을 가다가지고 거기서 막 이렇게 하고 그 예전에 어떤 사람이 이제 그거에 반대해서 누구도 이렇게 뭐 이렇게 뭐라 하는 게 있었어. 그리고 뭐라 하니까 그 사람이 사실상 다 깠다 얘가.
어, 사진도 올라오고 핸드폰 번호 올라오고 주민등록번호 싹 다 올라와.
와,
10분인가 1시간 만에 해가지고 다 까가지고 걔 여자친구 그다음에 자기 그 피해자가 좋아하는 거 취미 별자리 뭐 이런 거랑 뭐 집에 신발 몇 개고 이런 거 다 해.
10분 만에? 그걸 어떻게 알지?
그래, 심지어 막 속옷도 찍고 있다 애가 막 창문에 막 있는 것도 찍고 막 그러더라.
와, 오?
그러니까 시위대 앞에서 짜장면도 먹는 그걸 못 하겠나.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와, 와, 진짜 대박이다.
무섭다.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따지면 일간 베스트라는 곳은 진짜 사람들과 대화하는 곳이야. 근데 그게 약간 정치적 성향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움직이는 사람은 극소수거든. 그 일간 베스트 내에서도 움직이는 사람이 극소수이긴 한데 그 극소수가 하는 짓거리가 완전 대박인 거지.
아무 생각 없이 재미로 들어간 사람들도 많을 거고, 그런 형님 말씀한 대로 소수로 들어간.
그거 이와 관련돼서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한번 일간 베스트 특집 편을 한번 했었어.
재밌겠다.